네, 안녕하세요. 돈벼락 주식입니다. 지금 신성이엔지 차트 같이 보고 계신데요. 신성이엔지 오늘 좀 반등이 나온 듯 했는데 아쉽게도 다 밀렸어요. 지금 5%까지 상승했다가 밀렸는데 오늘 분차트상 흐름을 보면은 장 초반에만 이렇게 살짝 들어왔죠. 장 초반에만 매수세가 몰렸고 그 후로는 매수세가 추가적으로 유입되는 거 없이 그대로 주가가 흘러내린 모습입니다. 참 아쉬운 모습인데 그래도 여기서 장 초반에 밀려 들어오긴 했지만 그 전날에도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자꾸 이런 모습을 보인다라는 것은 어느 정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일시적이나마 이렇게 움직이는 거죠. 자, 이렇게 움직이는 거로 낫지 이렇게 안 움직이고 고요하게 흘러가는 게 더 안 좋은 상황이에요. 그 전까지 모습 어땠습니까? 그냥 이렇게 주구장창 이렇게 움직였는데 그런 모습이 아니라 조금씩 위에서 사려고 하는 모습, 이런 모습이 중요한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점점 모멘텀들이 강해질수록 앞으로 주가 상승을 이끌어낼 건데요. 지금 여기서 좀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라면은 신성이엔지 같은 경우 내년에 이 대선 때, 우리나라 대선 말고 미국 대선이요. 미국 대선에 영향을 상당히 많이 미칠 것으로 보여요. 그 이유가 지금 현재 이 바이든 정부 체제에서는 이 신재생 에너지가 주요 사업으로 자리 잡을 만큼 기존에 있는 천연 자원 같은 것들은 배척을 하고 있는데, 만약에 내년에 트럼프가 당선될 경우에는 이 신재생 에너지가 아니라 지금 당장에 석유라던가 천연가스라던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에너지를 만들어내겠다, 그것을 통해서 에너지 가격을 인하하겠다라고 밝히고 있는 상황이라서 만약에 대선 때 트럼프가 당선된다라고 했을 때 신성 이엔지가 그래도 조금은 불이익을 받지 않을까, 그러니까 주가 모멘텀에서 조금 빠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바이든이 된다고 하면은 오히려 주가를 상승시킬 수 있는 요인이 되는 거죠. 이런 이슈 정도는 여러분들이 미리 알아두시고요. 일단 신성 이엔지가 그동안 주가가 빠졌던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왜 이렇게 빠질 수밖에 없었는지 그 이유를 확실하게 알고 가셔야 돼요. 근데 여러분들이 생각했던 것보다 주가가 빠진 이유가 별거 없어요. 그냥 시장 상황을 보면 되는데 시장 상황 그동안 어땠나요? 계속 여기서 9월달부터 주구장창 빠졌던 게 시장의 모습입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신성이엔지 같은 기간 이렇게 주가가 빠지는 모습을 볼 수 있죠. 그래서 이와 같은 경우에는 외부의 이슈로 인해서 주가가 빠졌다라고 볼 수 있고, 이런 상황에서는 별다른 이슈가 없는 이상 주가가 같이 빠지는 게 보통 일반적인 종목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조금 안타까운 것은 지금 시장이 다시 상승하려고 하는 움직임을 가지고 있는데 신성 이엔지가 그나마 반응을 했던 게 최근에서야 이렇게 조금씩 반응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시장을 따라가고 있다. 하지만 시장이 상승한 거에 비해서 조금 더디게 움직이고 있다. 이런 상황을 봤을 때 일단은 시장을 따라가긴 하니까 시장이 계속해서 상승하는 것을 바라야 하는 상황인 거죠. 그래도 한 번씩 이렇게 이슈가 나오면서 윗꼬리 남겨 밀리긴 했지만은 이런 것들이 점차적으로 나오면서 이 거래량이 증가를 하고, 거래량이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후발적으로 들어올 매수세들이 많아지기 때문에 이렇게 윗꼬리 남기고 밀리는 모습 자체가 나쁘다라고만 볼 수는 없어요. 이렇게 관심이 증가하고 점차적으로 상승 추세로 갔을 때 한 번에 또다시 매수세가 급격하게 들어오면서 이런 모습을 만들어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신성이엔지 주주분들 그동안 마음고생 많이 하셨을 텐데 뭐 아직까지 확실한 이 상승 추세가 아니라는 것은 아쉽지만 여러분들이 그래도 이 종목 보유하시면서 매수 타이밍이 나오면은 제가 누구보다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릴 거고요. 제가 그냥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시장 매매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면서 전체적인 모멘텀을 보면서 매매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난주 수요일에 드렸던 종목인데 목요일 시초가 공략 종목으로 말씀을 드렸던 게 뭐 카페24랑 레이크머티리얼즈 말씀을 드렸죠. 자, 이 종목 둘 다 잘 움직여줬고 뭐 카페24 같은 경우에는 점상으로 가면서 아쉽게도 매수 기회는 주지 않았는데 레이크머티리얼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카페24 같은 경우는 제가 목요일에 또 다시 한번 다음날 scalping 종목으로 안내를 드렸습니다. 왜냐하면은 시초가 대비 3% 정도 수익은 충분히 볼 수 있을 정도로 매수세가 활발하기 때문에 말씀을 드렸고, 총 4종목 전부 다 뭐 시초가 대비 3% 이상 올라갔던 종목이죠. 그리고 오늘도 종목을 몇 개 드렸는데 제가 텔레그램 통해서는 이 scalping을 진행하다 보니까는 일반 투자자분들, 그러니까 직장인들이나 자영업자분들이 참여하기 힘드실 수 있어요. 그래서 텔레그램 같은 경우에는 뭐 상당히 적힌 번호로 입장이라고 남겨주신 분들께 텔레그램 입장 코드 전달드릴 예정이지만, 지금 신성이엔지 주주분들, 뭐 이런 거에 참여하기 힘드신 분들, 여러분들이 따뜻한 연말 보낼 수 있도록 제가 12월에만 해도 30%나 올라갈 수 있는 종목, 그리고 내년 초 상반기까지 했을 때 3배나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이 있는 종목을 신성이엔지 주주분들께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 종목들 공유드리기 전에 혹시 아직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어떻게 종목을 선정하는지 잘 모르시니까 간단하게 설명드릴 건데요. 실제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는 문자바다라는 사이트입니다. 제가 공유드렸던 내용을 사이트상에서 보고 있습니다. 자, 11월 17일에 저 상당히 적힌 제 번호로 저희 구독자분들 300분한테 전달드린 내용입니다. 자, 오픈롤 6,200원 이하로 매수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정치 테마주가 강세를 이루고 있는 시장에서 정책 테마주로 부각받을 만한 종목을 선정을 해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전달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11월 17일 바로 이날이죠. 6,200원 이하로 매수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그 후로 잘 올라가서 무려 11일 만에 2배 넘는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이 종목뿐만 아니죠. 제가 11월 27일에 보내드렸던 종목 갤럭시아 머니트리 7,000원 이하로 매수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때 뭐 비트코인 ETF랑 토큰 증권 관련된 이런 뉴스들이 부각이 되면서 앞으로 또 지속적인 모멘텀이 나올 것으로 예상된다라고 해서 저한테 문자 남겨주셨던 300분들한테 보내드렸던 종목인데요. 이 종목 역시 11월 27일 이날 7,000원 이하로 매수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무려 5일 만에 2배가 넘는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제가 여기 나와 있는 종목들 이렇게 말로만 올라갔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매매했던 내역을 보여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이 현재 내가 갖고 있는 종목 어떻게 될지도 궁금하시겠지만 결론적으로 우리의 목표가 수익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수익을 내려면은 확실한 모멘텀이 있는 그런 종목들로 들어가야 되는데 그런 종목들이 몇 개 보인단 말이죠. 이거 지금 들어가도 30% 이상은 수익 볼 것 같은데, 자, 이런 종목들 놓치기 너무 아깝잖아요. 올해 이것만 잘 챙겨 가셔도 여러분들 연말 따뜻하게 날 수 있을 텐데, 그리고 내년 1월 모멘텀으로 봤을 때 최소 3배는 갈 수 있는 그런 역대급 종목도 하나 보이는데, 여러분들 이것도 챙겨가시면 저희 구독자분들 24년도 기분 좋게 시작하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동안 저한테 문자 보낼까 말까 고민하셨던 분들 지금 좀 속이 쓰리실 텐데요. 아직 기회는 있으니까 여러분들 망설이지 마시고 반드시 매수해야 될 이 종목들 저한테 문자로 시크릿이라고 남기시면은 선착순 300분들한테 순차적으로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돈벼락 주식 구독자분들이라면 반드시 이 종목들 올라가기 전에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이런 종목들을 통해서 수익이 하나하나 쌓아갈수록 우리들의 미래가 바뀌는 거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이런 것들을 쌓아갈수록 여러분들이 돈벼락 맞는 날이 하루빨리 찾아올 겁니다. 남은 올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요. 여러분들 앞에 꽃길만 가득하길 기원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